여러분은 어린 시절 꿈꾸던 어른이 되었나요? 우리 아이들의 꿈을 지키고 싶습니다. 학부모를 위한 진로 레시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진로레시피 이윤주입니다. 명절 잘 쇠셨나요? 먼 길 다녀오신 분들도 있고 집에서 단출하게 보내신 분들도 있으시겠죠? 전 진주에 다녀왔는데요. 갈 때는 고속도로 정체에 답답해지긴 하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 친척들과 부모님을 만나면 그래, 그래도 잘 왔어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렇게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고 나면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길목에 들어서게 되는데요. 아마 고3 학생들도 9월 모의고사를 치르고 나면 이제 마무리할 때가 다가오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한국교육평가원에서 직접 출제하는 9월 모의고사는 6월보다 난이도와 출제 경향이 수능과 비슷해서 리허설 시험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진로 레시피는 오늘부터 3회에 걸쳐 9월 모의고사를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분을 모셨습니다. 한영고등학교 김운 선생님과 김옥녀 학부모님이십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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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잘 보냈습니다.
예, 잘 보냈습니다.
아, 진짠가요?
<laughs> 네.
<laughs> 우선 제 앞에 계시는 김운 선생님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김운 선생님은 서울시 교육청 혁신교육지구 중앙위원회 운영위원이시고 강동구청 자기주도학습지원센터를 만들다시피 하신 운영위원장이십니다. 서울시 교육청 진학지도 지원단에서 대입지원 전략부장을 역임하셨고 학부모 진학 설명회 강사로도 활동하셨습니다. 그리고 KBS 교육을 말하다에 출연하시기도 한 진학교육 베테랑이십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우, 외모는 영화 배우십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옆에 계신 김옥녀 학부모님은 현재 고3 자녀를 둔 많은 고3 어머님이 그렇듯 올해가 빨리 가기를 바라시는 학부모님이십니다. 외모는 거의 고3이십니다. <laughs> 소개 괜찮았나요, 선생님?
아, 퍼펙트했습니다.
<laughs> 아유, 오늘 두 분을 모시고 9월 모의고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들어볼까 하는데요.
<laughs>
가장 먼저 이번 시험을 치르고 난 후 반 분위기는 어떻나요, 선생님?
교실의 분위기는 비교적 차분한 가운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수능 모의고사 시험을 보고 난 이후에 곧바로 수시 모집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차분한 가운데서 수시 모집에 관련된 그 서류 준비라든지 자기소개서 준비, 그 다음에 여러 대학에 대한 그 정보 등에 대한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망쳤다고 울거나 좌절하는 학생들은 많이 없나 봅니다. <laughs>
특별히 그 망친 학생들도 물론 있겠지만 6월 모의평가를 통해서 이미 자신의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확인하고 본 시험이기 때문에 그때보다는 훨씬 덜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옥녀 어머님도 자녀분이 고3이시고 지금 마지막 모의고사를 치렀습니다.
네. 네.
<laughs> 반응이 어떻던가요?
저희 딸은 모르겠어요. 보편적인 그냥 보통 학생이기 때문에 요번 수능 보고 올해 수능이 마찬가지로 그냥 영어가 좀 변별력이 없다 보니까 네, 국어 언어 영역 쪽에서 조금 애들이 어려웠다라는 평들이
네. 아하. 6월보다는 잘 쳤나요? 등급은?
6월하고 네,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등급은.
아, 그렇군요.
네.
선생님, 이번 모의고사 6월에 비해서 난이도는 좀 어땠나요? 지금 비슷하게 나왔다고 하시긴 하시는데.
일반적인 과목에서는 비슷하게 나왔고요.
네.
또 그 과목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허.
대체적으로는 비슷하게 나온 것으로 여겨집니다.
과목에 따라서 요번에 1등급 컷이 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국어 영역의 1등급 컷 점수는 원점수 기준으로 90점이 될 것 같고요.
네.
변환 표준 점수로 보면 130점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수학 영역은 수리 가형이 1등급 컷 점수가 원점수 기준으로 96점이 되겠고요.
오.
그 다음에 수리 나형은 원점수 기준으로 92점이 되겠습니다.
아.
외국어 영역은 6월 모의평가보다는 약간 쉽게 출제가 되어졌고 그런 영향으로 해서 1등급 컷 점수가 대략 97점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준비를 많이 해오셨습니다. <laughs> 저기 원점수와 변환 표준 점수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 간단하게 이게 뭔지. <laughs> 네.
변환 표준 점수가 아니고요. 표준 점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예.
아, 네.
예.
원점수와 표준 점수는 어떻게 구하는 건가요?
원점수는 지금 그 100점 만점으로 된 점수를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 수능 시험에서 나온 점수를 그대로 모의고사 점수 100점 만점으로 기준, 원점수가 되겠습니다.
네. 아, 가채점 하면 나오는 점수 말이군요. 네.
표준 점수는 이것을 다시 그 환산을 해가지고 나온 점수가 되겠습니다.
네.
예.
선생님 그러면 컷 점수를 얘기해 주셨는데 주요 과목별 난이도와 출제 경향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분석해 주시겠어요?
국어 영역은 문이과 통합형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면서 전년도 문과형 수준의 난이도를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6월과 9월 모평 문제의 유형과 난이도는 수능에서도 계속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렵게 나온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특히 9월 모의평가에서는 문학 영역에서 새로운 시도가 있었는데 현대 소설과 극문학 복합 지문 그리고 고전 소설 두 작품이 문학사 이론과 함께 엮여서 지문으로 출제가 된 네 지문이 출제가 된 것이 신유형의 새로운 시도였다고 보여집니다.
아하. 아. 아.
독서는 신유형의 기조를 유지했지만 문학에서는 추가로 신유형을 도입해서 학생들이 문제를 푸는데 매우 많은 어려움이 겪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특히 문항 자체의 난이도는 6월 모의평가와 비슷했지만 지문이 길어지고 정보량이 매우 많아서 학생들이 매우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네.
특히 학생들 가운데 문과 학생들은 과학 관련 두 문항이 물리에 대한 개념이 없는 학생들은 상당히 어려웠을 것으로 여겨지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돼서 특히 문과 학생들이 당혹스러움이 좀 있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긴 지문을 읽어가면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학생들이 중요한 세부 정보에 대해서 밑줄로 그어가면서 읽어야 하는 이런 어려움이 또한 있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지문이 길어졌는데 이 긴 지문에 대한 그런 대비가 좀 있어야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 지문이 통합되어 나오는 게 신유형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올해부터 나온 유형인가요?
예, 전년도하고 다르게 금년 9월 모의평가에서 그런 유형이 더 많이 출제가 되어졌습니다.
네. 아,
물론 지난 6월 모의평가에서도 이런 유사한 것들이 있었지만 그때보다는 훨씬 더
지문도 길어지고,
지문이 길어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어려웠,
그래서 저희 딸이 엄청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예.
애들이 전반적으로 이 문학 쪽에서 많이 어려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저 때는 국어는 그냥 먹는 과목이었는데요.
<laughs> 요즘은 절대 아닙니다.
<laughs> 통합되면서 더 어려워졌군요.
<laughs> 네.
아, 네. 선생님, 그러면 수학은 어땠나요?
수학은 2016 수능보다는 약간 어렵고 6월 모의평가하고는 비슷한 그런 수준의 난이도가 유지가 됐는데
네. 다 어려워졌네요.
가형의 경우에는 중위권 학생들의 체감 난이도는 6월 모의평가보다는 약간 어려웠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하, 네.
그래서 3등급 이하의 학생들의 점수가 다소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는데 그 이유는 고난도 문항의 난이도에 대한 접근을 학생들이 좀 접근하는 것이 어렵고요. 특히 수리 가형에서 21번의 적분 문제를 해결하는데 미분 문제로 착각을 해서 문제의 오류를 범한 학생들이 상당히 많았고 오답률이 거의 한 70%에 이릅니다.
네. 어허.
특히 수리 가형에서 난이도가 가장 어려웠던 것은 30번 문제였는데 30번 문제는 미분 가능 개념의 문제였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상위권 학생들이 변별력을 형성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네. 상위권 학생들은 이번에 수학이 변별력이 있어서 오히려 더 유리한 시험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었겠죠. 예. 그 수리 나형의 경우는 역시 그 비슷한 형태가 되겠는데 수리 나형도 그 세 개의 문항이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 30번 문항에서 무리함수에서 규칙성 찾기였는데 오답률이 98%에 이를 정도로 어려웠고,
어허. 네. 네네. <gasps> 맞춘 2%가 이상한 거 아닌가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이건 그 도함수의 그 연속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학생이어야지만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도함수라.
예.
네.
특히 그 이 함수가 그 새로운 그런 교육과정에서 도입이 되어졌던 것이고, 이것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할 수 있었던 학생들이 쉽게 이 개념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가 있었는데, 그 학생들에게 물어봤더니 이 발상을 하는데 매우 어려웠다라는 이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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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상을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 풀이 과정을 접근하지 못했다, 이런 학생들이 그 상당수 반응이었습니다.
그냥 모르면 포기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법한 문제였네요.
예, 예.
<laughs> 그러면 영어는 어떤가요?
예. 예.
아까 쉽다고 얘기를 하시긴 하셨는데.
예, 전반적으로 그 정형화된 그런 문제 유형들이었고, 그래서 6월의 모의평가보다 약간 쉽게 출제됐는데, 이러한 경향은 수능에서도 그렇게 유지가 될 그런 그 전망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네.
뭐 특별히 6월 모의평가와 다르게 구성되어지는 문제들이 한두 문제 정도는 있었지만 학생들이 무난히 이 접근을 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할 수 있는. 네.
다만 이 상위권의 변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고난도 문항 두 개를 출제를 한 것으로 보여지고, 이것에 대한 이 학생들의 반응을 보면 28번의 어법 문제가 있었는데 오답률이 78%에 이르고 이게 가장 어려웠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네. 네.
그리고 34번의 빈칸 추론 문제가 있었는데 이거는 예상을 했을 때 상당히 난이도가 높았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역시 마찬가지 오답률이 62%에 이르는 그런 경우였습니다.
78%나. 네. 네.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모의고사 분석이 쏙쏙 되는 <laughs> 느낌입니다. 지금 문항까지.
네, 아주.
네.
선생님, 사실 수능이 변별력이 없어지는 거에 대한 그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국어와 수학이 이렇게 어려워진 거는 좀 변별력을 세우기 위한 전략일까요?
그렇죠.
평가원에서는 시험을 치르고 그 적절한 변별력을 유지하려고 한 것이 주된 목적일 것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번에 좀 어렵게 출제된 것이요?
어렵게 출제가 되어지기보다는 학생들의 어떤 그 공부의 방향이라든지 평가의 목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잘 유지를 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예.
옥녀님 자녀분은 어떠셨나요?
네. 저희 딸은 네, 이미 수포자입니다.
<laughs> 이미 수포자는 아니신가요? <laughs>
<laughs> 여학생들 대부분이 거의, 예, 저희 딸은 진작에 수학 과목은 많이 거의 뭐, 네, 완전 수포자.
내려놓으셨나요?
제가 봤을 때 수학 문제 <laughs> 용어 자체도 저도 잘 이렇게 <laughs> 귀에 익지 않은 용어이기 때문에.
<laughs> 네.
네, 그거 뭐 딸은 고3이고 저희 아들은 고1인데 남자애들은 그래도 그나마 수학을 끌고 가야 된다고, 예, 수학을 끌고 가야 된다고 본인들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여자애들은 정말 수학 문제 딱 보고서는 아, 이건 아닌 거, 내 길이 아닌가 봐. 그러면은 수포하는 <laughs> 애들이 정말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가요, 김운 선생님?
수포만 있는 건 아니고 영포도 있는데 뭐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할 때 수학을 포기한 학생은 대학을 포기한 것이나 비슷하고 영어를 포기한 학생은 인생을 포기한 것과 비슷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 모든 학생들이 꼭 그런 것은 아니고요.
네. 네. 어떡하죠, 김운 선생님? 아, 네. <laughs> 네.
실제로 현재 대학을 가는 데 있어서 국어 영역과 수학 영역이 특히 금년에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각별히 좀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 지금 현재 수학 문제라든지 이 영어 문제에 학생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그 문제 자체를 어렵게만 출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 개념과 원리를 잘 이해를 하고 대비를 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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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어려운 문항은 몇 문항이고 그 외에는 또 풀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포기하지 말라는 김운 선생님의.
예, 예, 예.
네. 네, 저희 아들한테 필히 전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선생님, 이번 모의고사를 들여다보면 이제 11월에 있을 대입 수학능력 시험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아까 얘기하셨듯이 신유형적인 문제도 있을 거고, 그리고 몇 문항은 굉장히 어렵게 내서 변별력을 잡으려고 할 텐데, 전체적인 출제 경향을 얘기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전체적인 출제 경향을 이야기를 하면 6월, 9월 모의평가 문제 유형의 난이도나 기조를 유지하려는 그런 관점에서 문제가 출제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6월과 9월 모의고사에 대한 분석을 철저히 해서 오답 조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자신을 준비를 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2달 남았는데 가능할까요?
두 달이어도 자신의 강점을 잘 찾고 부족한 점들에 대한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EBS와 연계 정도는 어느 정도일까요? 이 신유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EBS에 이미 출제됐던 문제인가요? 지문 정도만 나오는 건지 아니면 문제 출제 경향도 EBS에서 조금 나온 건지 그런 게 궁금합니다.
EBS 연계 정도는 교육과정평가원에서 이야기했던 대로 대략 70% 정도를 전 과목에서 유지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국어 영역이 71.1% 정도, 수리 가형이 70% 정도, 수리 나형은 73.3%, 영어 영역은 73.3%, 이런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연계 방식은 영역별로 차이가 있지만 개념이나 원리, 지문이나 자료 또는 핵심 제재나 논지 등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재구성해서 연계가 되어졌고요.
네. 다 70%를 넘게. 네. 네.
특히 이 국어 영역에서는 45문항 중에서 32문항이 EBS 교재에서 출제가 되어졌는데, 주로 문항의 아이디어를 활용을 했고, 문법 영역에서는 개념 원리를 활용하였고, 문학 영역에서는 작품과 선지를 활용하였고, 독서 영역에서는 주로 지문에 제시된 내용의 일부나 특정 개념을 활용을 해서 출제가 되어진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네. 아하.
그 다음에 수학 영역에서는 수리 가형의 총 30문항 중에서 21문항이 연계돼서 출제가 되어졌고, 이러한 그 체감 연계율은 6월 모의평가와 비슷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어 영역에서도 45문항 중에서 33문항이 연계돼서 출제가 되어졌는데, 모듈 연계라고 그래서 지문 대의 파악과 세부 정보사항을 묻는 문항이 EBS 교재 지문을 그대로 활용한 것이 아니라 주제나 소재, 요지가 유사한 그런 다른 지문을 활용해서 출제하는 그런 경향을 띄었습니다.
네. 네. 지문을 그대로 옮겨온 건 아니고 거기 소재나 요지, 주제 정도.
주제. 예.
지금 다른 과목들도 약간 그런 식으로 출제를 하고 있는 거죠?
사회탐구 영역도 2016 수능에 비해서 자료나 답지를 직접 연계한 그런 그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학생들의 실제 체감률은 훨씬 더 높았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네. 사회탐구 영역은
예,
사회탐구.
네.
과학탐구 영역도 역시 그 유사한 그런 유형의 문제들이 다수가 출제되어졌고, 특히 그 과학탐구 영역에서는 기출 시험에서 다뤘던 유형과 유사한 형태의 문항들이 출제가 되어져서 학생들이 자주 출제된 그런 문항에 대한 준비를 했던 학생이라고 한다면 잘 치렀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잘 몰라서 여쭤보겠는데요. EBS 연계 정도가 그냥 지문이나 어떤 유형이나 이런 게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EBS에 나오는 얘기나 문제들에서 요지라던가 그걸 분석해야지만 좀 이렇게 연계성을 따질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개념과 원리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그 EBS 교재에 나와 있는 지문을 풀어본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극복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아, 네. 이렇게 EBS와 어떻게 공부를 좀 더 해야 되는지, EBS를 가지고 어떻게 좀 더 공부를 해야 되는지는 2부, 3부에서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laughs> 선생님, 시험은 사실 쉬우면 좋은데 상대평가인 경우에는 너무 쉬워도 문제, 그리고 너무 어려워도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김옥녀 자녀님도 아마. <laughs> 선생님, 시험은 사실 쉬우면 좋은데 상대평가인 경우에는 쉬워도 문제, 너무 어려워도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보시기에 어떤 수능이 전략이 짜기가 조금 더 쉬운가요? <laughs> 아이들마다 다르겠지만.
수능 시험은 그 적절한 난이도를 가지고서 문제가 구성이 되어져 있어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학생들의 변별력이 형성이 되어지고 그 변별력이 어느 정도 적정하게 형성이 되어져야지 학생들이 대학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쉽게 분석을 해서 자기 자리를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느 정도 있어야 갈 수 있어요. 김옥녀 님은 어떠신가요? 변별력이 좀 있는 게 좋으신가요?
변별력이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모든 어느 학교나 마찬가지고 뭐 고입이나 대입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상위권 일명 말하는 뭐 1등급, 2등급 아이들이 많지 않지만 그거 위주로 학교나 모든 포커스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항상 중간에 있는 아이들이 문제거든요. 3등급, 4등급, 5등급 이런 아이들이.
그 아이들이 가장 많죠.
그렇죠. 그 아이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어떻게 진학을 시킬 건가에 대한 문제가 부모로서도 그렇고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가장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 아이도 거기에 속하지만 네.
네. 등급이 나왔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선생님. 그러면 저희 이제 다음 시간에 모의고사 평가를 통해서 어떤 전략을 짜면 좋을지, 그리고 또 어떤 학습 방법을 구사하면 좋을지 그런 비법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